오, 여기 지하로. 오, 오, 이거 무서워. 계세요. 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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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 텍사스의 전기톱 무슨 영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 어, 어, 그렇게 웃으시니까 더 무섭습니다. <laughs> 어, 좀 식은땀이 막, 어, 너무 무섭습니다. 아, 여기 시원해서 그런가 좀, 아, 좀 오싹하네요. 아, 그럼 혹시 그 장연희 선수?
아, 네, 맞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나 굉장히 나이도 많으시고 이럴 줄 알았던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은 뭐 아이스카빙 연습을 좀 하고 있었어요.
아, 아 그런데 톱으로 마요?
저 전기톱으로 이제 큰 틀을 잡고 세부적인 것들은 좀 평칼이라던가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전기톱 안 먹으세요?
어, 오 킬로그램인데 네, 뭐 할, 할, 할만하더라고요.
네. 전문가적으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팥빙수 몇 그릇 나오나요? <laughs>
그쪽 분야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아, 그래요? 저 얼음 할 때 이렇게 옮기, 옮기, 여기까지 옮겼잖아요.
네네.
이 미끌미끌한 걸 이렇게 힘으로 옮기셨어요, 이렇게?
아, 이게 얼음을 옮기는 집게가 따로 있어요.
어디 있어요?
네. 뒤쪽에 보시면 네, 구비되어 있어요. 밑에서 이렇게
오, 오, 예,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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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뭐, 어, 잡아라. 아, 잡아라.
맨손으로 하시면 차가워요.
아, 잡아라. 작업을 할 때 얼음 딱 가져오면 바로 탁 깎습니까?
바로 깎게 되면 너무 차가운 상태에서 깎게 되니까 금이 많이 갈 수가 있어요.
네.
실온에 조금 꺼내놨다가 작업을 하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 얼음이 있다고 해서 막 바로, 바로 막 작업을 하는 게 아니군요. 혹시 일을 하시다가
네.
와장창 깨본 적은?
아, 깨, 아직까지 깨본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깨지기도 하죠, 사실은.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잠시 중단하고 제가 좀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네, 그럼요.
요런 거는 지금 스티로폼으로 깎았잖아요.
네, 그럼요. 이거 다 스티로폼이라서
뭐 요거 한 깎는데 한 이십 분 걸립니까?
한 시간? 두 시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오래 걸려요?
네, 크기도 다르고 깎아내고 뭐 발톱 같은 것도 다 조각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면 시간이 조금.
네. 지금 입고 있는 옷이 태극기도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무술복 같다고 말하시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저희 작업하는 옷이고 이런 거는 다 이제 자격증 취득하면 붙일 수 있는 그런 마크들이에요.
네. 네. 아, 이거 전문시장 가서 사와서 붙이는 게 아니고.
네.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요게 제일 위에 거는
국가대표 마크라고 제가 지금 그 대한민국 푸드카빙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대회가 있어요?
네, 이번에 어, 다가오는 주말에도 대회가 있는데 어, 거기에서도 같이 전시하고 그렇게 푸드카빙을 해서 아이스카빙 경연도 하고요.
막 집중해야 될 때 아닌가요?
<laughs> 긴장은 되지만 뭐 평소 하던 대로 <laughs>
어... <laughs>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게 해야죠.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전적이라는 게 있잖아요.
전적.
네. 금메달 몇 번 따셨는데요?
어... <laughs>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예요?
제가 대회를 좀 많이 나가서 아이스카빙뿐만 아니라 뭐 푸드카빙 쪽으로 대회를 좀 많이 출전을 해서 어, 수상 경력 같은 거는 조금 세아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죄송합니다. 내가 좀 가볍게 생각했네요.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작품 구상이 돼 있어요. 지금 십일 대회.
아, 네. 돼 있어요.
알려줄 수 있어요?
음, 네.
뭔데?
<laughs> 그, 어, 이제 얼음을 이용해서 물고기의 모양을 만들고 뒤에는 이제 뭐 물풀 같은 거 있잖아요. 해초. 그런 거를 연출을 해서 조금 나가면 어떨까 싶어서 그렇게 구상을 하고 있어요.
아, 물고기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몇 등?
네. 거기서, 아, 제 목표는 <laughs> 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번 주말 어, tableware 대회에 어, 삼 등 이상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하고 약속합시다. 자, 조금만 더 쓰지.
조금만 더 일 등 해볼까요?
아, 야, 이 등은 없다.
<laughs> 네. 아.
아, 상 안 받았으면 안 받았지. <laughs> 야, 얼음이 음, 뭐 한 삼 층짜리 빌딩에 가득 찬 그 얼음을 만들었다.
네.
그럼 뭘 만들고 싶어요?
엘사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어, 진짜요?
<laughs>
왜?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대중적으로 친숙하게 다가가기도 다가갈 수 있을 것이고 네. 많이 이슈가 될 것 같아요.
항상 근데 좀 병적인 것도 있죠. 이 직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과일을 조각하다 보니까 뭐 이제 뭐 술집이나 음. 가면 안주로 과일, <laughs> 과일 안주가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과일 안주들이 조금 어, 어, 네.
상상.
<laughs> 어, 이렇게 깎고 이렇게 받나? <laughs> 네.
어. 우리나라에 하는 사람 많아요?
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없어요?
네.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데.
어, 배우고 싶어 하는 분들은 많지만, 어, 사실 뭐 그 전까지는 뭐 가르쳐 주거나 그런 곳을 모르시는 거죠.
배우고 싶으면 우리 장연희 선수한테 전화해서 저도 카빙 좀 배울게. 그럼 가르쳐줍니까?
<laughs> 네, 그럼요.
아, <laughs> 진짜 여러분 어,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하니까 실례되지만 원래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올해 나이는 스물세 살이에요.
스물세 살에 지금 국가대표.
네. 네.
제가 듣기로는 강연도 많이 다니신 걸로 알고 있고.
음, 네. 어, 제가 카빙을 시작한 지는 이 년인 것 같아요.
아니, 이 년 만에 카빙계의 김연아 아닙니까 이거?
네. 그렇게 연결이 되나요?
어, 허락하시면 옆에 김연아 사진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전국에 최연소인가요? 더 어린 사람도 있나요?
어, 뭐 국가대표 중에서는 최연소죠.
아, 국가대표에서는 어릴 적부터 막 이런 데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네.
이렇게 깎고.
아, 아니요. 사실 뭐 미술이나 이런 걸 되게 싫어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 저희 부모님이 식당을 하시니까 영향을 받아서 제가 대학교를 좀 뭐 외식 사업학과를 갔어요.
네. 네.
음, 그 학과에서 이제 푸드 카빙을 뭐 전공 그 과목으로 배우게 됐어요.
대학 가서 뭐 그거 좀 배웠다고 국가대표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학교에서는 뭐 기본적인 것만 배웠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네.
아, 뒤늦게.
네. 못하지만 성취감이 있더라고요. 네.
아.
성취감도 있고 시간도 너무 잘 가고 음. 내가 집중하면서 잡생각도 없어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네. 그 정도 잡생각 없을 거면 스님 하시든지.
<laughs> 네.
장점을 발견하고 계속 했던 거예요?
네네.
국가대표까지 할 거라고 예측을 하셨어요?
어, 상상도 못했죠.
음.
처음에는 그냥 뭐 이거 뭐 한 가지 과정 마스터만 하고 싶다 음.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하면 할수록 보시다시피 과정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하니까 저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렇게 해서 점점 아이스 카빙까지 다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욕심이 많으신가 봐.
<laughs>
이제 이렇게 어머님이나 아버님께서는 그 전공을 카빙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대찬성 하던가요?
음, 네. 대중화된 분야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걱정을 많이 하셨었어요.
음.
얼마나 할까? 이런, <laughs> 이런 눈치.
아, 좀 의심스럽게.
네, 네.
막 우리 딸 뭐 하다 때려치우겠지 뭐.
네.
그런데 지금까지 부모님한테는 만들어 드려봐.
네. 네.
아.
어버이날이나 이럴 때 네.
우와!
엄청 좋아하시고 또 식당에 전시도 해두시고.
우와!
<laughs>
아니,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던데요? 딱, 딱 만들어주니까.
음, 어, 되게 감동받으셨어요.
눈물.
눈물, 눈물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작품이 별로였다.
<laughs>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맘에 담아 oh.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가장 힘들을 때가 언제였어요? 카빙 말고라도 자기 삶에.
아, 아, 저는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미래가 없었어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뭘, 뭐 취업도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음, 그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생 때도 마찬가지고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학생도 아니었기 때문에
환한데 자기 공간만 이렇게 어두운 그림 있잖아요.
어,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고 그럴 때 조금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울었어요?
네.
학교 결석은 안 했고.
학교 결석도 최대한 했죠.
결석을?
네.
안 갔어요?
그러니까 뭐 성적을 받잖아요. 네. 성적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를 횟수를 체크해가면서 열심히 빠졌어요.
빠져서 자기 개발한 게 아니라
네, 열심히 놀았어요. 시도를 해보려고 했지만 아, 뭔가 딱 이거다 싶은 게 없고 그냥 답답하니까 제 자신이.
어, 그 스물 살, 열아홉 살의 장연희가 이렇게 될 거였으면 그때 좀 맞죠?
네.
그때부터 카빙할 걸.
네, 그때부터 준비를 좀 해줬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laughs> 네.
진짜 속담이 맞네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아, 맞아요.
근데 그렇게 힘들었다는 사실은 부모님도 모르셨어요?
네.
아무도 몰랐어요.
더 막 걱정하시고 할까 봐. 부모님도 근데 제 마음을 아시는지 막 잔소리를 그렇게 하시는 거는 아니었어요.
그 부모님이 내 지금 현 상태를 알고 있다.
알고는 있는데 조금 쉬쉬하는 그런. 그래서 더 조금 눈치가 보이고. 아, 엄마, 아빠, 음, 어, 어, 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집에서 막 놀기만 하고 속 많이 썩였었는데 어, 이제 카빙 한다고 하니까 어, 처음부터 확신은 없었지만 좀 믿어주고 한 덕분에 이까지 올 수 있게 된 것 같고 앞으로도 많은 어, 활동 보여줄 테니까 어, 늘 믿어주고 해, 믿어주고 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연희야, 엄마다. 어, 엄마는 아유 눈물이 날라가네. 한창 지금 나이에 놀고 뭐 늦잠 자고 뭐 다니고 싶을 텐데 그런 거 다 감내하고 오로지 열심히 하니까 좀 대견하고 안쓰럽기도 한데 힘들면 좀 쉬었다 가도 되니까 너무 막 악착같이 열심히 막 너무 막 고속 질주 안 해도 되니까 좀 쉬엄쉬엄 옆도 돌아보고 네 건강도 챙기고 또 다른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즐겁게 몸 건강 챙기면서 해 갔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연희야, 고생 많지? 어, 인생은 어떻게 보면 음, 농사 짓는 거랑 똑같아. 물도 대야 되고 잡초도 뽑아내야 되고 그다음에 씨앗도 뿌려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물론 날씨가 안 도와주면 또 잘못될 수도 있겠지. 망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내년은 또 다음 또 내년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오고, 그리고 네가 한 선택에 있어서 후회하지 말고 열심히 인생을 살아. 인생은 원래 그런 거야. 연희야, 사랑해.
연희야, 사랑해.
이 일을 직업군으로 할 경우에는 많이 안 알려져서 수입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많이 안 알려진 만큼 내가 하면 그 급속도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전문가가 되기는 유리한 것 같아요.
아, 지금은 많이 벌어요?
네네. 아, <laughs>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는 조금 버는 것 같아요.
오.
<laughs>
꼭 닮고 싶은 분 있으세요? 이 분야에서는 아니면 뭐 누구든지 롤모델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고윤희 명장님이라고 어, 제가 대학교에서 배웠을 때 어, 교수님으로 해서 제 스승님이죠. 아무래도 제가 처음 이제 꿈을 갖게 된 게 고윤희 명장님을 보면서 이제 꿈을 키워나갔으니까 어, 닮고 싶은 면이 많이.
다 작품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다 소멸되잖아요.
그래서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이제 빛을 딱 발하고 없어지는 작품이니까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아, 그렇군요.
네.
오, 체구도 작고 되게 나, 좀 약해 보이는데 점점 인터뷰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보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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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지는 느낌.
음. 아, 아니에요.
와, 멋진데요?
아, 감사합니다.
이 정말 속물 질문에서도 화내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얼마예요? 그 얼음 가격은? <laughs> 구입하면 얼마예요, 그거?
어, 오십만 원 정도? 네.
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그 카빙하고 계셨잖아요?
네.
어, 마무리하는 거 구경해도 돼요?
아, 그럼요.
어, 옆에서 봐도 돼요?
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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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네.
어, 이거 물 뿌린 작업이 아까 끝이라 하길래.
네.
아, 다 끝나군요, 이게. 와. 방금 만드실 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 조금 뭐 밑에 표현이 제대로 안- 되지 않았나.
네네. 얼음 물고기 밑에.
네네.
아, 앞으로 포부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뭐 계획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저는 일단 저도 뭐 처음부터 꿈을 갖고 열심히 하는 그런 어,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요즘 뭐 취업도 하기 싫고 뭐 일도 하기 싫고 뭐 요즘 뭐 친구들이 그렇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한테 저처럼 좀 하나의 새로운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그렇게 교육을 계속하면서 계속 카빙 뭐 인재를 양성하고 싶은 게 저의 꿈이에요.
네. 음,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하는 분이 계세요. 어, 세상을 바꾼 건 역발상에서 시작되었다.
아,
오직 그 누군가 가는 길만이 정답은 아닐 수 있다. 오히려 거꾸로 생각해보고 반대로 생각해봤을 때 뭔가 뭔가 인생을 성공할 수 있고 또 다른 세계가 열린다고 했는데 아마 그 명언에 가장 적합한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영광이네요.
제가 가져가도 돼요?
아, 들고 가실 수 있으면.
아, 들고 가시겠습니다. 야, 옮겨! 어, 꿈쩍도 안 하는데, 진짜. 어, 장난 아니고. 어, 근데 참아서 못 들고 가겠다. 참아서 못 들어가서. <laughs>
너를 미.